우리가 항상 제가 여러분들에게 인사를 드리라고 하면 예수님의 얼굴을 보는 것 같아 너무나 좋습니다 이렇게 인사하잖아요. 그 안에는 모든 것이 다 포함되어 있죠. 예수님의 얼굴을 보면 여러분들이 예수님이 되는 것이고, 여러분들의 삶이 예수님의 삶이 되는 것이고, 또 여러분들의 마음이 예수님이 되는 것입니다. 그와 함께 오늘 말씀은 바른 믿음이 어떤 믿음인가 라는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잠깐 말씀을 나눌 건데요. 그것처럼 우리가 예수님이 우리에게 바른 모습으로 본을 보이셨고, 또 예수님이 우리에게 바른 믿음의 모습의 본을 보여주셨기 때문에 그 본을 받고 살아가는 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빌립보서 4장 1절에서 9절 말씀을 보면서 우리가 구체적으로 어떤 바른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야 할 것인가 라고 같이 말씀을 나눌 때에 서로 간에 큰 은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에 바울은 빌립보 교인들의 영적 성장을 위해서 그리스도인으로서 마땅히 추구해야 할 모범적인 생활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이야기를 먼저 하면서 권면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우리 1절 말씀에 보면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주 안에서 굳게 서라라고 이야기합니다. 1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이와 같이 주 안에서 서라라고 이야기합니다. 주 안에 서라라고 이야기하는 건 뭡니까? 주님 안에 있어라, 주님과 함께하여라 라고 하는 말과 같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것들은 우리가 더 구체적으로 한번 생각을 해보면 어떠한 악조건 속에서도 믿음이 흔들리지 않아야 한다라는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왜 이런 이야기를 하는가라고 하는 부분들은 그때 빌립보 교회 교인들은 외적인 부분, 즉 외적으로 유대교 또 예수님을 대적하는 사람들이 계속 빌립보 교회 교인들을 또 핍박하고 있었고, 그로 인하여서 빌립보 교회 교인들이 많이 흔들리고 있었습니다. 외적으로는 이렇게 외부에서 흔들리는 것들도 있었지만 또 내부적으로 흔들리는 부분들도 있었습니다. 그게 어떤 거였냐면 외부에서는 신앙이 연약한 자들이 또 믿지 않는 자들이 빌립보 교회 교인들을 흔들리게 하고 있었고, 또 내적으로는 유오디아와 순두게 이 두 여인의 갈등이 있었습니다. 흔히 말하자면 다툼이라는 거죠. 그런 다툼이 있었습니다. 바울은 빌립보 교회 교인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서 서로 하나가 되어서 굳게 서기를 바라면서 유오디아와 순두게에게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을 것을 권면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두 여인이 특별한 어떤 문제를 가지고 서로 대립을 하고 있다, 이게 구체적으로 나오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성경에는 이 두 여인의 갈등이 있다라고 분명히 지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빌립보 교회 교인들이 외부적으로도 지금 많은 갈등을 겪고 있지만 내부적으로도 서로 갈등을 겪고 있는 부분에 대해서 사도 바울은 빌립보 교인들에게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들은 바울과 함께 복음을 위하여 수고한 자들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또 분명히 구원의 반열에 오르는 사람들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툼으로 인하여서 믿음에 바로 서지 못하고 있다. 누구를 보고 이야기를 하는 것인가 라고 하는 것은 지금 빌립보 교회 교인들 안에 내부적으로 서로 갈등이 있는 사람들, 즉 대표적으로 유오디아와 순두게 이 두 여인을 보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고, 또 그와 함께 그들 편에 섰던 사람들을 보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일들을 통해서 사도 바울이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너희는 지금 구원받은 사람들이고 이미 구원의 반열에 이르는 사람들인데, 그런데 왜 이 일들을 가지고 내부적인 이 서로의 갈등을 가지고 믿지 않는 자처럼 행동하느냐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특별하게 사도 바울이 이들이 너희는 이것 때문에 구원을 받지 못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지금 이 말씀을 통해서 볼 수 있는 것은 뭐냐면, 분명히 분열이 있었고 그 분열을 통해서 이 내부적인 갈등이 있었다라고 분명하게 지금 사도 바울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우리는 살다 보면 사람과 사람 사이에 분열이 없을 수가 없습니다. 분명하게 분열이 있습니다. 그 분열로 인하여 많은 사람들이 상처를 받기도 하고 또 상처를 주기도 합니다. 그런데 교회 안에 분열들을 통하여서 쉽게 찾아보는, 그 분열을 통하여서 쉽게 이루어지는 일들이 뭐냐면, 한 번의 분열이 일어나게 되면 많은 사람들이 에이, 이제 나 교회 안 나가. 여러분, 이런 말 혹시 들어보셨습니까? 여기 계신 분들은 그런 말씀을 하신 분들은 안 계시죠? 그런 말씀 안 하시니까 지금 이 자리에 계시는 거잖아요. 예. 많은 사람들이, 또 대부분의 사람들이, 믿음이 연약한 사람들이 내부적인 갈등을 보면 대부분 이렇게 이야기하고 잠깐 교회를 방학을 합니다. 예, 주위에 혹시 옆에 방학하신 분들이 계십니까? 권면해서 주님 품으로 돌아오게 만드시기를 바랍니다. 예. 이런 분열들이 서로를 갈라놓게 되고 서로를 교회 안에 균열이 있게 만들어 놓게 되고, 또 그럼으로 인하여서 교회가 어려움을 겪게 만들어지는 일들이 비일비재하게 일어납니다. 차라리 집안의 큰 문제나 어떤 육신의 연약함, 나에게 다가오는 어떤 시험거리로는 사람들이 믿음을 잃게 놓지 않습니다. 오히려 하나님 도와주십시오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더 신실하게 하나님 앞에 나아가죠. 그러나 이런 갈등을 갖게 되면 가장 많이 하는 이야기가 뭡니까? 방금 이야기했던 것처럼 에이, 내가 잠깐 쉬어버리지 라는 생각을 많이 갖게 된다라는 거죠.
이것은 내 믿음을 잠깐 포기하는 것입니다. 이해되시죠? 예. 에이, 내가 잠깐 믿음을 포기해버리지 라고 이야기하는 것과 같습니다. 에이, 내가 교회 안 나가 라고 하는 것은 에이, 내 믿음을 나는 지금 잠깐 포기할 거야. 언젠가는 다시 나올지는 모르겠어요. 그러나 그 사람 마음은 어떤 마음을 갖는 건가요? 믿음을 포기해버리는 마음을 갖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사도 바울이 빌립보 교회 교인들에게 믿음 안에, 주 안에서 굳게 서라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굳게 서 있을 때 너희들이 갈등이 있다 할지라도 그 갈등을 해결할 때에 너희 믿음을 포기하지 않는 일이 생길 것이다. 그렇기에 주 안에서 굳게 서서 하나님을 바라보는 믿음을 가져라. 이게 너희가 가져야 할 첫 번째 바른 믿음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주 안에서 굳게 서지 못하면 이런 갈등으로 인하여서 어떻게 되는 것입니까? 하나님을 포기하게 되고 교회와 멀어지게 되고 교회와 연을 끊게 만드는 것입니다. 내부적인 것들도 그런 일이 있을 수 있습니다. 내부적인 일들로 인하여서 내부적인 일들이 또 우리 안에 있음을 통하여서 에이, 왜 나에게는 꼭 이런 일만 있어야 해? 라는 생각을 가지고 믿음을 포기하는 일도 종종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일들도 있지만 가장 많이 교인들이 쉬어버리는 일이 뭡니까? 교회 안에 내부적인 갈등, 그로 인하여서 분파가 갈리고 그로 인하여서 서로 다툼이 생기고 균열이 생기고 마음이 맞지 않고 이런 일을 통하여서 교인들이 많이 떠나버리는, 그리고 믿음을 포기해버리는 일이 생긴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사도 바울이 빌립보 교회 교인들에게 주 안에서 굳게 서라 라고 이야기하면서 너희들이 이렇게 믿음이 포기하는 일이 생기지 아니하도록 너희들이 믿음 안에서 주 안에서 굳게 서야만이 이 빌립보 교회가 하나님 안에서 참 평안함으로, 그리고 이 빌립보 교회가 해야 할 일들을 마땅히 잘 할 것이다 라고 지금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가만히 생각해 보면 유오디아와 순두게가 어떤 일로 서로 분쟁이 있었겠습니까? 뭐 돈 문제였겠습니까? 뭐 여러 가지 문제가 어떤 일이 있었겠죠. 그러나 이 두 사람은 신실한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그렇다면 이 사람들이 분열이 있게 되는 건 뭡니까? 교회 안에서 서로의 일들 때문에, 뭐 교회 밖의 일이 아니라 교회 안에서 자기들이 행하고 있는 봉사하는 일이나 섬기는 일, 어떤 이런 일들 때문에 서로 다툼이 있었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뭐 그 밖에 교회 안에서 섬겨야 할 일들을 놓고 다툴 수도 있었습니다. 이것은 어떤 일인지 분명하게 나오진 않지만 이런 분열이 어떻게 보면 빌립보 교회를 무너뜨리게 하는 하나의 작은 시험거리가 되기 때문에 지금 사도 바울은 빌립보 교회 교인들에게 주 안에서 굳게 서라 라고 이야기하면서 서로 안에 균열이 생기지 아니하도록 너희의 믿음을 굳게 세워야 한다라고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 안에서 굳게 서지 못하면 교회 안에 분열들이 생기게 되고 또 제대로 된 믿음을 소유하지 못하기 때문에 교회를 떠나버리는 일이 많이 생기게 됩니다. 문제의 해결점을 하나님에게서 찾아야 하는데 그러지 못하고 살아가기 때문에 그러한 일들이 우리 안에 다가올 때, 문제점들이 다가올 때 그것이 우리의 시험거리가 되고 우리가 믿음을 포기해버리는 일들로 변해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중심의 삶을 살아가며 인간 중심의 삶을 포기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인간 중심의 삶을 고집하며 살아가기 때문에 쉽게 믿음을 포기해버리고 이제 나 교회 안 나가라고 하는 그러한 연약한 말들이 그냥 입술에서 그냥 터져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올바른 신앙을 가지고 주 안에 굳게 섰다면 그런 말들을 입에서 나올 수 있겠습니까? 그리고 그 사람들이 교회를 떠나는 일이 생기겠습니까? 여러분, 그러지 않겠잖아요. 예. 문제의 해결점을 어디에서 찾으니까? 내가 주도하니까, 내가 주인이 되니까, 내가 판단하니까 뭐가 생기는 겁니까? 주인의식이 내가 되기 때문에 쉽게 나 자신의 믿음을 포기해버리는 일들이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주권을 누구에게 둬야 하느냐? 하나님에게 둬야 하고 또 하나님의 방법대로 일들을 해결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일들을 해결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그것이 자기 중심으로 이루어가기 때문에 이런 연약함들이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러한 부분들 우리가 생각하면서 살아갈 때에 우리 안에서 먼저 내 안에 갖추어져야 될 게 무엇이냐라고 하는 부분은 제가 방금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드렸듯이 주 안에서 굳게 서는 것. 한번 따라서 해볼까요? 내가 주 안에서 굳게 서야 한다. 예, 이것이 먼저 있어야 합니다. 어떠한 것들이 여러분들의 모습들을 누르려 하고 또 무너뜨리려고 한다 할지라도 주 안에서 굳게 서서 여러분들의 믿음을 온전히 지킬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는 우리는 주 안에서 기뻐해야 합니다. 옥중에 갇힌 바울의 두 번째 권면은 주 안에서 기뻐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의 기쁨은 세상 사람들이 경험하는 기쁨과는 차원이 다릅니다. 환난 중에서도 기뻐할 수 있는 것이 참 기쁨, 그리스도인들의 기쁨인 것입니다. 그 이유는 그리스도의 임재와 위로하심을 경험하면서 장차 얻게 될 영원한 영광을 사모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를 들어 예라고 하기는 그렇지만 사도 바울이 대표적인 예가 아니겠습니까? 사도 바울이 옥에 갇혀서 편지를 쓸 때에 많은 이야기들을 쓰기도 하지만 오늘 빌립보 교인들에게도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주 안에서 기뻐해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은 본인이 감옥에 갇혀 있는 것을 실망하지 않습니다. 한탄하지 않습니다. 내가 이곳에 있으면서 다른 지역에 있는 교회 교인들에게 또 다른 지역에 있는 교회들에게 편지를 보낼 때에 나는 지금 이곳에서 복음을 전할 수 있어서 기쁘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 예로 바울이 옥에 갇혔을 때에 그 옥에서 보초를 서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증거하고 그들이 하나님을 믿게 되는 역사가 일어나지 않았습니까? 바울은 그런 일을 두고 뭐라고 이야기했냐면 나는 이곳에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일에 기쁨으로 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내가 옥에 갇힌 것이 슬프고 어렵고 참담하고 기분 나쁘고 마음 상하고 이렇게 다른 지역에 있는 성도들에게 편지하지 않습니다. 바울을 예로 들어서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 우리가 참 기뻐할 수 있는 일인 우리에게 참 즐거운 일, 재밌는 일, 신나는 일, 이런 일이 있을 때 우리는 기뻐할 수 있겠잖아요. 그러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로또 1등 당첨되면 여러분 기뻐하겠습니까? 아니면 슬퍼하겠습니까? 예, 기뻐하죠. 당연히 폴짝폴짝 뛰면서. 예, 안 뛸 사람이 없을 것 같아요. 저 같아도 뛸 것 같은데. 예. 그런 일이 있어야 우리는 참으로 기쁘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러나 우리에게 조그만 어려운 일이 생기면 우리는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참으로 슬프다, 기분 나쁘다, 언짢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나 오늘 바울은 말씀을 통해서 먼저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기뻐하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이건 제가 이야기한 게 아니라 4절 말씀에 보면 분명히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너희가 가지고 있는 삶의 모습 가운데 기뻐함으로 나아갈 때에 너희가 바른 믿음을 가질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세상을 살아가면서 어찌 기뻐하는 일만 생기겠습니까? 눈물 나는 일도, 근심되는 일도, 낭망되는 일도 분명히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은 장차 우리에게 다가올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며 기뻐하는 믿음을 가지라는 것입니다. 바울이 가졌던 믿음이 이렇기 때문에 바울은 감옥에서도 기뻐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바울은 어떤 믿음을 가졌나요? 천국에 대한 소망을 가졌고 그곳에 대한 희망을 가졌고 또 그것을 소망하면서 자신이 장차 천국 백성으로서 그곳에 하나님 나라에 갈 사람으로서 그곳을 소망하면서 기쁨을 가졌던 것이죠. 그렇기에 지금 당하는 모든 일들은 다 무엇으로 승화가 되는 거예요? 예, 아이고 힘들어 죽겠네, 어려워 죽겠네, 낙심되는 일도 분명히 있는데 그렇게 바울은 이야기하지 않고 내게 이러한 일들이 있을 때 오히려 나는 기뻐한다라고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면서 지금 가지고 있는 모든 것들을 무엇으로 바꿔버렸습니까? 기쁨으로 바꿔버렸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에게는 어떤 부분이, 어떤 모습이 우리에게 기쁨이 될까라고 하는 부분이죠. 방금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로또를 맞아야 우리는 기뻐할까? 아니면 내 안에 슬프고 어렵고 힘든 일이 생겨도 그것을 기쁨으로 바꿀 수 있는 내 안에 믿음이 있는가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다시 말해서 어렵고 힘든 일이 있어도 하늘의 소망을, 하늘나라의 소망을 두고 천국의 소망을 두고 내 마음이 그 슬프고 어렵고 힘들고 역경이 있는 그러한 것들을 기쁨으로 바꿀 만한 내 믿음이 되는가라고 하는 부분들입니다. 어떻습니까? 아직도 원치 않습니까? 아직도 기분 나쁩니까? 아직도 속상합니까? 아직도 옆집 사람만 보면 그냥 물을 그냥 끼얹어 버리고 싶으십니까? 예. 이게 우리의 인생이잖아요. 그러죠? 예. 아직도 우리 아들이 장가를 못 가서 낙심됩니까? 아직도 내 자식이 제대로 된 직장이 없어서 낙심됩니까? 낙심되는 일이긴 합니다. 슬프다고 하기는 그렇지만 인생에 있어서 낙심되는 일이긴 하지만 그것으로 인하여서 우리가 낙심하면서 우리의 믿음을, 바른 믿음을 소유하지 못한다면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을 거라는 것입니다. 그러한 것들도 무엇으로? 기쁨으로 변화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무엇이 있기에? 우리가 하늘의 소망이 있기에, 천국의 기쁨이 있고 하늘의 소망이 있기에 이러한 낙심되는 일도 우리에게는 기쁨으로 바꿀 수 있는 그러한 넓은 믿음의 역량들이 저와 여러분들에게는 있어야 한다라는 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 감옥에 있습니까? 억울한 일을 당해서 지금 바울처럼 감옥에 있는 것입니까? 그러지 않잖아요. 그런데 바울은 죄를 짓지 않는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복음을 전했다는 이유로만으로도 지금 감옥에 갇혀서 철장 신세를 지고 있어요.
우리 같으면 억울해서 죽어버리겠죠, 그죠? 날마다 탄원서를 쓸 거잖아요. 나는 죄가 없는데 지금. 그러나 바울은 그 안에서 기뻐하면서 자기가 해야 할 일들을 지금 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른 교회 교인들에게 편지하며 그 교인들을 안심시키고 또 자신의 믿음을 바라보라 라고 이야기하면서 그들에게 온전한 믿음을 심어주고 있고, 또 그 안에서 간수들에게 복음을 전해서 그들을 하나님의 사람으로 변화시키고 있고, 낙심되는 일이지만 그 안에서 바울은 자신의 모습을 통하여서 또 자신이 가지고 있는 그 기쁨을 통하여서 많은 사람들에게 유익을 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와 비교하면 정말 다른 삶이죠. 그렇다면 우리도 무엇으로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분명하게 말씀을 통해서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바울이 여러분들 보고 기뻐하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바울 사도가 저와 여러분들 보고 기뻐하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기뻐하시기를 바랍니다. 사도 바울이 지금 이렇게 빌립보 교회 교인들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 같지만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지금 우리에게 똑같이 하시고 계시고 있는 말씀입니다. 야, 너희들 기뻐해라. 너희의 환난이 있느냐? 그래도 기뻐해라. 낙심이 되느냐? 그래도 기뻐해라. 그 기쁨으로 너희가 가져야 할 바른 믿음을 세워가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장차 주님 오실 그 위로와 하늘의 상급과 주님 다시 오실 그날을 바라보며 바울은 기뻐했던 것처럼 우리도 또한 다시 오실 주님을 바라보며 우리의 삶 속에서 주님을 향하여 또 주님을 기뻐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날마다 기뻐하는 삶이야말로 성령의 열매 맺는 삶이요, 또한 날마다 우리가 새롭게 되는 삶의 원동력이 되는 것입니다. 근심 중에서도 기뻐할 수 있는 믿음, 언제나 기뻐할 수 있는, 항상 기뻐할 수 있는 믿음, 주님 바라보며 삶 속에서 기쁨을 소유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세 번째로 9절 말씀에 보면 사도 바울은 빌립보 교회 교인들에게 진리를 행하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바울은 마지막으로 빌립보 교인들이 자신에게 배우고 듣고 본 것을 그대로 행할 것을 당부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다시 말해서 실천하는 믿음을 가져라 라는 것입니다. 야고보서 2장 26절에 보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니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행함이 없으니까 너희들은 구원받지 못해, 이게 아니라 믿음을 가진 자라면 당연히 너희가 가진 믿음을 가지고 그리스도의 행함이 너희의 삶 속에 나타나야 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믿음은 행함으로 실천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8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8절 말씀. 끝으로 형제들아, 무엇에든지 참되며 무엇에든지 경건하며 무엇에든지 옳으며 무엇에든지 정결하며 무엇에든지 사랑받을 만하며 무엇에든지 칭찬받을 만하며 무슨 덕이 있든지 무슨 기림이 있든지 이것들을 생각하라. 예, 제가 여러분들에게 방금 우리가 같이 8절 말씀을 읽었습니다. 이 8절 말씀을 읽으면서 이처럼 그리스도인으로서 윤리적인 삶을 올바로 살아가야 한다라는 부분에 대해서 지금 사도 바울은 빌립보 교회 교인들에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도 거룩한 삶을 살아야 하겠지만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에서 그리고 이 땅에서 그리스도인다운 삶을 살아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사회적으로나 도덕적으로 우리가 비윤리적인 모습 속에 살아간다면 내가 욕을 먹는 것이 아니라 누가 욕을 먹는 것이라고요? 하나님이 욕을 먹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대신 손가락질을 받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나를 통해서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셔야 할진대 나를 통해서 비난을 받게 되고 나를 통해서 손가락질 받게 되고 나를 통해서 야, 하나님이 너희에게 그렇게 가르치든 이런 소리 들으면 여러분 어떻겠습니까? 여러분 마음만 상하겠습니까? 하나님의 마음은 얼마나 아프시겠습니까? 그래서 사도 바울은 지금 빌립보 교회 교인들에게 하나님 앞에 너희들이 거룩하게 서 있는 것처럼 너희의 삶이 세상 가운데 세상 사람들에게도 온전한 그 거룩함으로 서 있어야 한다라고 지금 이야기하고 있고, 윤리적으로나 도덕적으로나 너희가 세상 밖에 지탄받는 사람이 아니라 올바로 행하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라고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누구든지 그리스도를 믿노라 하고 불의를 행한다면, 이웃에게 덕을 끼치지 못한다면 진리의 말씀이 얼마나 값어치 없는 말씀으로 여겨지겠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는 사람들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세상 밖에서 지탄받는 삶을 살아가게 될 때에 우리가 보고 듣고 깨우치는 이 말씀은 세상 사람들에게는 아무런 값어치가 없는 말씀으로 여겨지게 됩니다. 진리를 행하라 라고 하는 것은 변하지 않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살아라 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보고 듣고 우리는 외우고 머릿속에 담아두고 가슴속에 담아두고 살지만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것이 우리의 삶으로 나타나야 되고 우리의 모습으로 나타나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지 못하면 그냥 세상 사람들에게는 아무런 쓸모없는 한 권의 책에 쓰여진 글씨로밖에 여겨지지 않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내가 어떤 삶을 살았는지 한번 되짚어 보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살아온 삶의 모습이 어떠했는지, 바른 믿음으로 살아왔는지 아니면 바른 믿음이 아닌 언제나 갈대처럼 이리 갔다 저리 갔다 하는 믿음으로 살아왔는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믿음으로 살았는지 아니면 내가 원하는 삶으로 살았는지, 진리의 말씀을 빛나게 하는 삶으로 살았는지 아니면 세상 사람들에게 아무런 쓸모없는 말씀으로 여겨지게 하며 살아왔는지, 우리가 살아가야 할 삶의 모습, 바른 믿음의 모습, 행하지 않는 우리의 모습, 분명하게 갈림길이 있습니다. 그 일들 가운데 우리가 하나님의 얼굴에 먹칠하지 않는 인생들이 되었으면 좋겠고, 세상 가운데서 세상 사람들에게 쓸모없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여겨지게 만드는 일을 우리가 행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그렇게 살아갈수록 우리는 세상 가운데 복음을 전할 수 없는 사람으로 항상 그렇게 점점 멀어지게 됩니다. 우리는 진리를 행함으로 우리의 행함의 믿음을 통하여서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그리고 그 사람들에게 온전한 하나님의 사람으로서의 삶을 살아가며 그들에게 하나님을 증거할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가져야 할 것들, 이 교회 안에서 우리 안에 분쟁이 없어야 하고, 여러분 그게 인정하십니까? 여러분, 우리 교회 안에 이런 분쟁이 없어야 하고, 또 우리가 언제나 주님 안에서 기뻐하는 삶을 살아야 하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나타낼 수 있는 진리의 모습들을 우리가 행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우리가 가져야 할 바른 믿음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바른 믿음이 저와 여러분들 안에 온전히 자리 잡혀서 우리 교회를 복되게 하고 우리 구례의 지방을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지방으로 거듭나게 하고, 또 우리가 속한 모든 것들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으로 변화되는 일들을 만들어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날마다 주님 안에서 믿음으로 굳게 서서 날마다 주님 안에서 기뻐하는 삶으로 진리를 행하고 행하는 참되고 바른 믿음의 소유자들이 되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래서 우리가 가져야 할 바른 믿음으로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